자, 우리 에스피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에스피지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한 25%가량의 자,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 에스피지라는 종목 이렇게 보시다시피 갑작스럽게 이런 주가가 급등세가 나오면서 요 앞에는 전고점 모두 다 돌파를 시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에스피지라는 회사가 이렇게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또 상승이 보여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이슈가 또 나와줬는가를 우리가 먼저 좀 살펴봐야 될 텐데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에스피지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굉장히 크게 이렇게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요, 에스피지가 지금 LG그룹과 함께 로봇 액추에이터 사업을 협력을 하겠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면서, 야, 이제는 에스피지라는 회사가 그럼 LG그룹과 함께 손을 잡고 스마트 팩토리, 즉 휴머노이드 로봇 쪽에 대한 굉장히 많은 이런 지금 기술 발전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피지의 주가가 굉장히 강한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앞으로 지금 에스피지라는 회사가 이런 이슈가 나와주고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이제 주가의 상승이 이렇게 나타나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에스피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원래 이제 에스피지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로봇에 들어가는 이런 감속기를 생산하는 회사였죠. 자, 이제 기존에 우리나라가 이 로봇에 들어가는 감속기를요, 거의 뭐 전량 일본으로부터 이제 수입에 100% 의존을 하고 있었다가, 자, 이제 에스피지나 에스비비테크 같은 이런 회사들이 이제 감속기를 국내에서 생산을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보유하다 보니까 이제는 에스피지 같은 이런 회사들로부터 이제 이런 감속기를 받아서 로봇을 제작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에스피지라는 회사가 지금 LG그룹과 이렇게 현재 그 협업을 진행을 한다라는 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결과적으로 지금 여러분들 그 우리나라로 치면은, 우리나라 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 여러분들 대부분의 이제 산업은 거의 제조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제조업에서 가장 많이 로봇의 수요가 발생을 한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 이 뭐냐 공장의 가동률이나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유지를 해주고 가장 높은 효율을 내기 위해서는 스마트 팩토리 체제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공장의 가동률에 가장 민감한 건 제조업인데, 우리나라 이제 산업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제조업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결과적으로 스마트 팩토리 체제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근데 그 제조업을 이루고 있는 산업군 중에서 이제 대기업, 삼성, LG, 현대차, 뭐 SK 같은 이런 회사들이 모두 다 제조업이기 때문에 대기업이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이런 성장 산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쪽으로 돈이 많이 쏠리면서 지금 이 로봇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회사들은요, 꾸준하게 기술 발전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로 인해서 실적 또한 꾸준하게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SPG라는 회사 이렇게 계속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요, 앞으로 이제 LG그룹과 이제 협업을 함으로써 이 회사의 이제 실적이 굉장히 강하게 또 많이 올라가 주겠구나라는 전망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겁니다. 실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LG그룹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LG화학 같은 경우도 있고요, LG엔솔, LG디스플레이, 그리고 이제 뭐 LG전자 같은 이런 굉장히 굵직굵직한 이런 라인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에 여러분들 휴머노이드 로봇이 모두 다 이제 장착이 되면서 이제 스마트 팩토리 체제로 바꾸는 그 과정 속에서 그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기 위해 가장 중요한 액추에이터를 SPG가 공급을 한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많은 이런 실적의 성장세가 나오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SPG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이런 실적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SPG 같은 경우가 2026년도에 285억, 27년도에 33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 라는 컨센이 있었고요. 자, 요 정도의 컨센이다 라고 한다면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적정 시가총액 수준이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 이제 LG그룹과 협업을 한다라는 플러스 알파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다 지금 프리미엄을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렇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이 회사, 자, 이제 적어도 요 앞에는 전고점 수준까지는 이제 주가가 도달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전고점조차도 돌파를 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면 앞으로 이 SPG라는 회사 주가의 흐름이 이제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인 주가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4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2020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을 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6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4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939-4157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SPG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SPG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앞으로 계속 꾸준하게 LG그룹과 이제 협업을 함으로써 이제 계속해서 실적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SPG의 주가가 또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오름세를 띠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SPG의 주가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앞에서 형성되어 있었던 요 고점, 그리고 고점으로부터 내려오고 있었던 이런 우하향 추세가 있었는데 이 우하향 추세를 지금 강하게 돌파를 한 다음에 눌림목을 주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는 우리가 이제 일봉으로 보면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 주봉으로 봤을 때는요, 이게 확실하게 엘리엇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상승 1파가 나왔고요. 하락 2파, 그 다음에 상승 3파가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그럼 이 다음에 상승 5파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엘리엇 상승 파동이 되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건데요. 엘리엇 상승 파동의 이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상승 1파, 하락 2파, 상승 3파가 나오는데 상승 3파의 길이는 상승 1파의 길이보다 1.5배가 더 크다라는 이런 상승 이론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아, 지금 현재 SPG 같은 경우는 여기서 나와주는 게 상승 3파다 보니까 이게 단기간에 얼마까지 올라갈 것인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SPG가 사실상 요 앞에서 상승 1파가 얼마가 나왔는가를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저점이 26,500원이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고점이 대략적으로 얼마였느냐? 37,250원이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여기 저점이 26,500원이라고 했으니까 37,250원 빼기 37,250원 빼기 26,500원을 하면은 10,750원이 나와요. 여기에서 곱하기 1.5를 하게 되면은 16,125원이 나오기 때문에 계산하기 편하게 16,100원이라고 잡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왔었던 저점이 29,200원이니까 자, 더하기 이제 29,200원을 해보면은 대략 45,300원까지 지금 단기간에 상승이 나온다. 자, 근데 지금 여러분들 요 앞에는 전고점이 44,800원이니까 아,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거고요. 그러면 SPG라는 종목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이제 확실하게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요 SPG라는 종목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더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SPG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분석 자료 받아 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요 SPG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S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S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요 SPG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SPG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11월 19일 요 조이시티라는 종목을 우리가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이 조이시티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장 초반에 2%로 시작을 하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요. 자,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조이시티라는 종목을 자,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사실 제가 이 조이시티라는 종목은 여러분들께 이거 먼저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요. 보시다시피 11월 19일 딱 오늘 날짜 또 보이실 건데, 자, 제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께 저 종목을 먼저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같이 또 한번 살펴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11월 19일 제가 이 조이시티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8시 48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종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보시다시피 11월 18일 여러분들 어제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보시다시피 요 삼익제약이라는 종목을 제가 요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메시지 보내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요 삼익제약 같은 경우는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라는 것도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삼익제약을 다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어제 장 초반에 마이너스 1.2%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 꾸준하게 단타 종목으로 수익 볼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그런 텔레그램 방인데요. 자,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사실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자, 최근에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이 이제 굉장히 또 많이 올랐다라는 것들, 자, 그로 인해서 이제 시장이 굉장히 많이 좋아진다라는 이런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기는 한데, 사실 정작 내 종목은 많이 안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자, 이제 항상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셔서, 자, 이런 분들께 제가 어떻게 좀 보답을 드릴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도록, 지금처럼 시장이 올라가고 있을 때 같이 올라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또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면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939-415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요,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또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께서 같이 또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박태원님께서 4시 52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실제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박태원님께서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요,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그럼 빨리 진짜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3939-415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